조비 에비에이션, 도심항공, 드론 섹터입니다. 실적은 좋지 않아요. 매출은 전년 비해 줄었고요. 순이익은 더 안 좋습니다. 더 악화되고 있고요. 하지만 주식은 일간을 볼 때 바닥을 찍고 올라가고 있고 주간은 전고점을 향해 달려가고 있습니다. 월간도 꾸준히 상승하고 있죠. 그 이유는 뭘까요? 주식은 선행하고 있고 미래를 보고 투자하는 겁니다. 조비는 드론 섹터의 방산 쪽에 성장이 있고요. 조비의 도심항공은 그 시대가 온다면 바닥에서 매우 큰 상승을 예상하고 있습니다. 스타트업 회사라 실적은 나쁘지만 미래를 볼 때 도요타의 큰 돈 있는 물주가 든든히 있고 그 성장성은 있기 때문에 주식은 미래를 보고 상승하는 겁니다. 그래서 조비에비에이션에 투자한 투자가는 길게 보고 템버거를 노려야 될 주식입니다. 저는 상승을 기대하고 있습니다.